현대도 많이 좋아졌잖아. 이제는 내가 안 깔게. 애완견으로 이렇게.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딱 우리 시승을 가려고 딱 해서 딱 내려왔는데 키가 없어. 우리 막내가 <laughs> 키를 갖고 갔대 그냥. 예, 저 키를 다시 가져오라고 좀 기다리는데 한 사십 분 걸린대요. 그냥 기다리니 뭐합니까? 뭐 하나 또 찍어야지. 그래서 이제 뭘 찍을까? 주차장에서 오늘 휠아치, 예, 양아치 아니고 휠아치. 요 휠아치에 대해서 요거를 여기 차, 여기 보니까 그 올드카들도 있고 경차들도 있고 여러 다양한 차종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어슬렁 어슬렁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보면은 휠아치에 대해서는 그냥 다 총망라 할 수 있을 것 같은 차종들이 지금 다 있어요. 일단 휠아치에 대한 상식. 예, 타이어가 있고요. 요 휠아치는 요 펜더, 펜더를 감싸는 요걸 이제 휠아치, 둥글게 아치처럼 이렇게 휘어져 있다 그래서 휠아치라 그럽니다. 휠아치는 원칙적으로 타이어에 바싹 붙어 있으면 붙어 있을수록 좋아요. 예, 타이어에 바싹 붙어 있으면 붙어 있을수록 보기도 좋고. 그래서 디자이너들은 휠아치 간격을 줄이려고 그러지. 줄여야지 차가 멋있어지거든. 근데 엔지니어링 하시는 분들, 설계하시는 분들은 야, 너무 줄이면은 바퀴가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막 하면서 달리는데 여기 부딪히면 어떡해? 예, 여기 이렇게 부딪, 너무 얇으면, 너무 간격이 없으면 막 계속 부딪힐 거 아니야. 그래서 야, 어느 정도 간격 정도는 만들어 줘야 돼. 어, 어, 휠아치가 어느 정도 간격은 있어야 돼. 그래서 이제 요 정도로 타협을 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동그란 타이어를 동그랗게 이렇게 보통 감싸면서 요거를 조금 강조하기 위해서 동그라미를 몇 개 이제 좀 주름으로 몇 개 좀 더해주면은 예, 차가 좀 바퀴 부분이 좀 강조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휠아치에 보통 동그라미 몇 개 정도 더 강조해 주는 게 요즘 차 디자인의 특징이죠. 요게 일단 전형적인 휠아치입니다. 예, 요때 차들 보면은요, 구십 년대 차 보면은 주먹이 왔다 갔다 거려. 주먹이 이렇게도 왔다 갔다 거리고 이렇게도. 휠아치가 헐렁해, 넓어. 이렇게밖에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디자이너들은 이게 좀 타이트하게 해야지 차가 멋있게 나온다. 좀 딱 붙게, 이렇게 딱 얇게, 이렇게 딱 붙게 만들면은 차는 멋있어지는데, 그때 당시 상품기획 쪽이나 이제 이 경영진 측에서는 야, 스노우 체인 칠 때 이거 막 이거 해가지고 스노우 체인 못 치면은 네가 책임질 거야? 스노우 체인 치려면은 손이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여유 있게 만들어. 요 시절입니다. 얇게 만들라 그래도 경영진에서 못하게 했어. 게다가 이때는 타이어보다 차체가 좀 더 튀어나오게 다들 만들었어. 이 앞바퀴도 그렇지만 뒷바퀴도 튀어나오게 만들죠. 왜냐면은 그러니까 tread가 요 정도면은 차체를 좀 더 바깥쪽으로 나오게 해가지고 만들어. 이래야지 사람들이 좋아해. 아니, 사람들이 뭐 보기 좋은 거보다 안에 실내 공간 넓은 걸 좋아한단 말이야. 요런 시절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구십 년대 차들 보면은 타이어보다 차가 좀 더 바깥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타이어가 상대적으로 안으로 좀 들어가 있는 라노스 그런 거 봐요. 대우 라노스 이런 거 봐. 르망 차대에다가 차체만 키워가지고 만들던 시절. 예, 요런 겁니다. 지금은 안 그렇지만 옛날 차들, 구십 년대 차들 보면은 휠아치가 헐렁하고 타이어가 좀 안으로 들어가 있는, 요게 이제 구십 년대 차들의 휠아치의 특징이에요. 네, 이게 휠아치 얘기할 때 에스유브이 얘기는 오늘 조금 접어놓을게요. 그냥 승용차, 승용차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에스유브이는 사실 휠아치가 좀 차원이 달라요. 이거 랭글러, 이 사륜구동차는 타이어가 막 이렇게 막 바위도 타고 막 이러면서 많이 왔다 갔다 거리잖아. 많이 많이 왔다 갔다 거리니까 여기 간격을 이렇게 많이 둬야 돼요. 근데 여기 간격을 이렇게 많이 두면은 요걸 동그랗게 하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헐렁해질 거 아니야. 여기는 이렇게 넓고 여기는 이렇게 좁게 해가지고 좀 여기는 좀 타이트해도 되잖아요. 여기만 넓게 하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사다리꼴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넓고 여기는 좁은데 동그랗게 하면은 보기가 안 좋아. 약간 좀 물음표 같은 그런 느낌처럼 돼요. 이렇게 약간 예, 예쁘지가 않아. 그래서 이거 사다리꼴로 해서 휠아치가 사다리꼴로 되어 있는 차는 오프로드 느낌이 난다. 약간 터프한 느낌이 난다. 그래서 일부러 사다리꼴로 하는 도시형 에스유브이들도 있죠. 랭글러가 그런 느낌을 많이 줬었기 때문에. 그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 약간 사다리꼴 느낌 나잖아요. 이거 그냥 도시형 에스유브이인데 약간 좀 터프한 느낌 내주기 위해서 약간 사다리꼴로 이렇게 하는데, 하여튼 오늘은 에스유브이까지는 휠아치 얘기 안 하고 승용차 위주의 휠아치 얘기만 일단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자, 다시 구십 년대로 넘어와서요. 예, 구십 년대 차라고 해서 다 헐렁헐렁하지 않았어요. 아까 봤었던 소나타 쓰리는 헐렁헐렁했지만 그 위급 그랜저 엑스지, 이 구십팔 년도에 나온 차인데 휠아치가 지금 차 수준으로 타이트하게 디자인이 됐었죠. 요때 디자이너들이랑 경영진이랑 요거 때문에 많이 얘기를 했어요. 야, 우리도 이제 글로벌 자동차 회사가 되려면은 휠아치를 유럽차 수준으로 이렇게 좀 줄여줘야 돼. 이렇게 타이트하게 해야 돼. 우리나라 스노우 체인 하는 거에 너무 얽매여 가지고 여기 헐렁헐렁하게 만들면은 차가 퀄리티가 없어 보이게, 차가 한마디로 없어 보이게 나와. 차가 있어 보이게 만들려면 타이어도 크고 예, 휠아치도 타이트하게 해야 돼. 그리고 차체의 실내 공간 너무 욕심내서 tread보다 좀 더 차체 부풀려 가지고 만드는 거 이제 하면 안 돼. 실내 공간 그렇게 넓은 거 중요하지 않아. 이제 유럽으로 나가려면 이렇게 휠아치도 꽉 차 보이게 타이트하게 딱 하고 차체도 쫙 이게 타이어에 딱 이렇게 맞춰가지고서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야 돼라고 생각을 해서 만든 최초의 차가 그랜저 엑스지. 근데 그때도 모든 차가 이랬던 건 아니고요. 그랜저 엑스지만 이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최신형 차랑 이렇게 휠아치를 비교해 보자고. 예, 거의 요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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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것도 안 들어가잖아요. 요것도 안 들어가고, 예, 조명 정도 들어가고 조금 남잖아요.
지금 제네시스 지팔공이랑 이 휠아치의 간격은 거의 비슷한 수준. 다만 이 타이어 쪽을 좀 더 이렇게 부풀린 디자인으로 조금 더 스포티하게 디자인이 됐고, 요때는 이제 박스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타이어가 그렇게 많이 튀어나오지 않은 차이는 있지만, 이 차체에 타이어를 딱 맞춰서 휠아치에 타이어가 꽉 차게 디자인하는 거는 지금 제네시스 지팔공이랑 이 휠아치에 타이어가 꽉 들어차는 거, 타이트하게 딱 맞춰서 디자인한 거는 지금이나 비슷한 수준이다. 요거죠. 띠리릭 띠리릭. 이거 황준열, 황준열 기자가 타는 <laughs> 볼보 구사공. 이거 구십 년도 초반 차예요. 구십 년도 초반. 이 구십 년도 초반만 해도 이렇게 차체보다 타이어가 좀 안으로 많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그때 이 스웨덴 차, 스웨덴 차는 이 눈 있는 데를 막 이렇게 달려야 되잖아요. 눈 있는 데 막 달려야 되니까 스노우 체인도 쳐야 되고, 눈을 막 달리다 보면은 눈 얼음 이런 것들이 막 타이어에 막 붙어. 요런 것 때문에 스웨덴 차는 특히나 이 휠아치가 더 헐렁했어요. 예, 눈길을 막 달려야 되기 때문에 더 헐렁했어. 어, 이때 막 핀타입 휠에 막 이 핀타입 휠은 고급차의 상징이거든요. 예, 고급차는 타이어가 돌 때도 은은하게 도는 게 고급차의 휠이에요. 그래서 고급차 휠은 이렇게 핀타입. 그때 고급차의 상징은 요 볼트를 가리는 요 휠 캡 커버, 예, 요런 것까지도 있어야지 휠이 얌전하게 생겨야 고급차다라는 시절의 고급차예요. 그때 당시는 고급차, 지금은 그냥 중고차. 예, 본닛도 막 이래. 어, 멋있다고 이렇게 했나? <laughs> 어느 날 갑자기 저걸로 바꿔왔더라고. 폐차장 가서 사가지고 바로 바꿔서 붙이더라고. 자동차 환자, 자동차 중증 환자 황준열. 예, 나보다도 더 중증 환자. 저는 지금 거의 완쾌해서 일반인으로 지금 거의 살고 있는데 아직 중증 환자. 예, 중증 환자 아직도. 이거 볼보 SIPS, 볼보 SIPS. 이거 욕 아닙니다. SIPS. Side Impact Protection System. 요때 이 커튼 에어백 처음 들어갔을 때 신기술이 들어가면 이렇게 막 이렇게 차 여기저기에다가 막 이렇게 하던 유행하던 시절. 차에 신기술 들어간 거를 엠블렘이나 스티커나 이런 걸로 막 이렇게 표현하던 시절이에요. 요즘에는 이런 거 거의 안 하잖아요. 이거 뭐야 이거 제이비엘. 아, 얘 지금 또 이것도 어디서 어디 폐차장에서 주워온 것 같은데 이거? 시간만 남은 폐차장에 가는 아주 중증 환자입니다. 혹시나 폐차장에서 우리 황준열을 보면은 빨리 사무실 가서 일하라고. 예, 전화 안 되고 이러면 어디 폐차장 가 있어.
렐렐렐렐레 렐렐렐렐레.
예. 어, 지금 도착했어? 예, 도착했다 그래서 마무리! 어, 우리 저 다 있어. 이 이브이식스도 있고 테슬라도 있고. 뭐 이거 뭐야? 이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야 이거? 예, 이 휠아치 이렇게. 예. 이렇게 전기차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렇게 효율 중요한 차가 이렇게 된 거는 사실 효율에는 불리하지만 요거는 차의 컨셉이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하는 거죠. 에스유브이는 이제 차의 좀 강인한 느낌, 이 타이어가 우리는 되게 든든해. 그리고 막 흙이 튀어. 이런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cladding, 플라스틱으로 cladding을 하나 덧댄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거를 좀 쉽게 만들려고, 예, 쉽게 만들려고 여기에 의미 없는 parting line을 하나 더 한 차들이 있습니다. 요거 좀 벤츠는 제대로 만들었어요. 펜더 있고 범퍼 붙이고 그 다음에 요 휠아치를 딱 붙여서 요렇게 parting line 이렇게 제대로 만들었는데, 니로 이브이, 예, 요런 것들 보면은 여기에 의미 없는 parting line이 있는 게, 이 휠아치 따로 만들어서 휠아치 몰딩 붙여서 만들고, 범퍼 따로 만들어서 그냥 탁, 예, 쉽게 조립하려고 여기에 의미 없는 parting line이 들어간 게 있는데, 그거 조금 잘못하는 겁니다. 요렇게 만들어야지 퀄리티 있어 보여요. 이 테슬라 모델 쓰리. 테슬라 모델 쓰리도 공기역학 성능이 상당히 좋은 차죠. 둥글둥글하게, 예, 둥글둥글하게 해가지고 공기의 흐름에 의해서 차를 이렇게 지붕 라인도 둥글둥글하게 만들고, 휠아치도 이 휠아치에 휠이 꽉 차게 딱 해서 공기 저항을 최대한 안 받게 이런 거 다 했어. 예, 그리고 공기가 여기로 들어가서 공기가 여기로 쑥 들어가서 여기로 빠지는 이런 것까지도 다 해서 공기역학을 줄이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공기가 이렇게 해서 다 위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런 것 때문에 옆으로 흐르는 공기도 상당히 많다는 거죠. 옆으로 흐르는 공기를 여기까지 그냥 날려보내면 여기서 와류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일부를 여기서 아주 세차게 흐르는 거를 여기서 corner vane에서 빼서 요 타이어 쪽으로 이렇게 날려주면은 여기에서 와류가 좀 해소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여기 끝에다가 corner vane을 두니까 여기서 뭔가 공기가 많이 부딪히더라. 입구를 여기까지 좀 당겨서 입구를 여기까지 당겨서 이렇게 집어넣으니까 공기역학적인 효과가 더 좋아지더라. 그래서 아이오닉 식스의 측면 공기흡입구가 여기까지 당겨서 있는 겁니다. 원래는 여기서 만들었었는데 하다 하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까지 당겨서 해야지, 쭉 빨아들여서 일로 해야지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쭉 올려줄 수 있었다 하는 게 이제 아이오닉 식스가 최초로 그렇게 적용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휠아치. 휠아치도 휠아치를 꼼꼼하게 잘 이렇게 간격을 줄이면 줄일수록 요 공기가 여기로 들어가고 막 여기 부딪히고 뭐 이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이너들 그리고 공기역학 설계자들은 휠아치를 바퀴에 딱 붙여서 만들고 싶지. 근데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타이어가 아래 위로 하기 때문에 여기 간격 정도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줘야 돼. 그래서 여기를 요렇게 요 간격 그대로 동그랗게 감싸는 게 지금은 최선인 줄 알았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높이자 해가지고 해서 아이오닉 식스는 여기다가 예, gap reducer라고 해서 여기를 플라스틱 부품으로 하나 메꿨잖아요. 여기는 어쩔 수 없이 타이어가 아래 위로 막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 정도 간격 유지할 수밖에 없지만, 여기는 타이어 이렇게 방향 전환하는데 딱 걸리지 않을 정도로 여기까지 갭을 좀 더 메꿔, 플라스틱 부품으로. 어, 그러면은 공기가 여기가 상당히 공기 흐름이 빠른데, 예, 공기 흐름 빠르는 거를 조금 메꿔주면은 공기역학적인 성능이 더 좋아진다 해가지고 아이오닉 식스는 여기에 gap reducer라고 하는 플라스틱 요거까지가 붙어있는 게 지금 현존하는 최고의 휠아치다. 아이오닉 식스가 지금 현존하는 자동차의 최고의 휠아치다. 예.
이거 현대에서 뭐 돈 받고 이런 거 아니에요. 현대가 이거는 정말 선도적인 역할을 해서 잘 했으니까 이거는 제가 그냥 칭찬해주는 차원에서 이렇게 만든 영상입니다. 이거 현대에서 뭐 이렇게 돈 이런 거 없어요. 이거 이런 거 없어. 좀, 좀 현대도 좀 우리 관심 좀, 좀 줬으면 좋겠다. 진짜 이렇게까지 하는데 진짜 좀. 현대도 많이 좋아졌잖아. 이제는 내가 안 깔게. 애완견으로 이렇게 이런 것도 내, 야 이런 거 누가 얘기해줘 이런 거. 어 나니까 이거 이거 얘기 좀 우리도 좀 싸주고 우리도 좀 이렇게 좀 좋은 것도 좀 주고 그래. 맨날 뭐 이렇게 야 장진택 걔는 조심해야 돼. 아유 좀 그만 좀 해. 이거 언제적이야. 옛날에 조심하고 막 해서 회사 날려먹고 해서 다 끝났잖아. 좀 화해 좀 합시다 이제. 왜 이런 것까지 하고 막 이러는데 화해. 그 화해하려고 내가 몇 개를 내가 이거 현대 핥아주는 거를 막 했어. 이 정도 했으면은 좀 이렇게 좀 손도 좀 잡아주고 좀 그래야지 좀. 어? 계속 손 내미는데 그냥 아 이 새끼 손을 잡아도 되는지 모르겠네. 이 새끼 저 손 뒤에다가 뭐 칼 숨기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거 안 그래요. 손 잡고 이제 화해하고 뭐 포옹하고 좀 이렇게 좀 잘 좀 지냅시다 이제 좀. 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예, 빨리 가야 돼 이제. 빨리 우리 좀 가야 돼.